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.
이렇게 안쪽으로 진동이 유발되도록 해야 됩니다. 심장까지 일단 자극이 와야 돼요. 심장까지. 자, 양기가 많이 자극돼서 몸으로 쭉 퍼지는 것을 느끼십니다. 하, 하. 자, 바로 자, 그 다음 혈회전 운동으로 골반과 성기가 좋아지거든요. 한 달 정도만 집중적으로 해도 발기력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.
네.
우리 성함
예, 잠깐만. 저는 이제 박상구라고 합니다. 저는 이게 이제 하게 된 게, 저희 집사람이 이제 한 15년 전에 그 허리 디스크 수술을 했어요.
네. 특히 여름 같은 데는 이제 이런 얼음 물고 애무한다든가, 얼음으로 이렇게 애무를 한다든가, 유두라든가 클리토리스 같은데 얼음으로 애무하면 막 수축이 되면서 오르가즘 반응도 오기도 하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애무를 잘해줘서 일단 여성의 감각을 깊이 열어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어제 남성들이 했던 거를 여성들이 다 하도록 내가 가르쳐 주라고 했죠. 네. 지금 머리카락, 가슴, 여성들은 slow and soft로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많아서 하기가 쉬워요. 네. 어제 그 순서대로 또 하면 돼요. 괄약근에서 뒷시근요. 끝까지 쭉 들어가셨다가 밀어내고 쭉 밀어냅니다. 밑으로 내려. 다시 쭉 끝까지 들어가시고 쭉 밀어냅니다. 다시 나선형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. 나선형을 그리면서 배까지 올라가시고 밀어내고 이빨 다물고 고개 당기면서 두 개로.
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.